하나님의 명약 시리즈 5번째 시간입니다. 무지개 명약이라고 하는 주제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땅을 완전히 물로 다 덮어버렸습니다. 온 세상 그 어느 곳 한 곳 빼놓지 않고 전부 다 물에 덮여버렸습니다. 주일이 아닙니다. 몇 달이 아닙니다. 1년을 넘게 물에 완전히 잠겨버렸습니다. 그것을 살아서 보는 사람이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방주에 8식구를 살려서 그 8식구와 그곳에 같이 들어간 그 생물들만 이 광경을 봤잖아요. 무시무시한 꼴을 다 거치고 굳어서 딱 나와서 하나님께서 이 사람들에게 또 그럽니다. 야, 이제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도록 해. 이렇게 축복을 해주시고는 하나님께서 이제 언약을 하십니다. 야, 이제 너희와 언약을 할 거야 하면서 언약을 한 것이 바로 이 무지개 명약입니다. 여러분, 무지개 이렇게 뜨는 것이 뭐가 그렇게 큰 약속이 되겠습니까? 근데 이 홍수를 겪은 이 모든 생명체들에게는요, 이 구름이 얼마나 큰 스트레스가 되는지 모릅니다. 아무튼 구름만 보면 발발발발 떨리기 시작해요. 그걸 하나님께서 보신 거예요. 하나님은 인간을 다 아시잖아요. 이 하나님은 절대 사람의 외모만 보시지 않습니다. 그것은 멀쩡한데 속은 막 다 들어가는 거예요. 벌벌 떨리는 거예요. 그것을, 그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께서 인간의 사정을 아시고 무지개를 하고 무지개 명약을 한 거예요. 사람이 충격적인 그런 사건을 경험하고 나면 외상후 스트레스 증후군이라고 하는 그런 심리적인 병 증상을 나타냅니다. 외상 후에 사람은 스트레스 장애를 입어요. 무슨 외상이냐? 전쟁, 들어가서 고문받은 것, 사람한테 또 학대받은 것, 또 자연재해를 겪을 때 그 자연재해를 겪으면서 받는 상처, 트라우마, 마음에 쉽게 상처를 주는 거예요. 스트레스를 주는 거예요. 심각한 그런 사건들, 사고들을 당하면 그것이 전부 다 심리적으로, 정신적으로, 또 육체적으로 이렇게 큰 스트레스 장애를 줍니다. 바로 이 8명 식구들과 그리고 그때 같이 살아나왔던 이 생물들에게는 이 외상후 스트레스 장애에 걸린 거예요. 하나님은 아셔. 하나님이 먼저 아십니다. 내가 무슨 병이 걸렸고 어떻게 치료받으면 되는가를 하나님은 먼저 아세요. 그래서 이미 다 처방을 주신 것이에요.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은 우리에게 다 치료가 됩니다. 은혜가 됩니다. 하나님께서 무의미하게 만들어 놓은 게 하나도 없어요. 심지어는 저 무지개마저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치료하시려고 주신 것이에요. 무지개를 어떤 자연적인 현상으로 보면 안 됩니다. 무지개는 물질이 아니에요. 어떤 빛의 현상이에요. 환상적으로 그렇게 보이는 것이에요. 이것을 봄으로써 외상후 스트레스 증후군이라고 하는 병이 낫게 되는 것이에요. 병이 얼마나 무섭냐 하면요, 그거를 자꾸 재경험을 해요. 또 이런 충격적인 상황, 이런 자극적인 상황이 일어나면 막 도망가요. 피해요. 우울증에 딱 걸려가지고 집중력이 그리고 기억력이 저하되기를 시작을 하고, 그리고는 불안해하고, 그리고는 막 좌절을 하고, 그리고는 압박감에 시달리고, 그리고 막 갈등이 막 일어나요. 이렇게 저렇게 부딪히는 것마다 하나도 좋아되는 것이 없이 막 갈등이 돼요. 그리고는 무감각해져. 그리고는 또 걱정되고 근심되고 해리 현상이라는 것이 막 일어나요. 사람이 다 풀어져 버려. 생각도 다 풀어져 버려. 우구각각이야. 내 인격도 풀어져 버려. 내가 하나가 아니야. 여럿이야. 어떤 때는 이렇고 어떤 때는 이렇고 내가 아니야. 이런 해리 현상이 막 일어나요. 그리고 공황 발작이 일어나요. 막 발작 뛰어버려. 어떤 때는 공격적인 성향이 일어나서 막 공격을 해요.
지나가라는 사람하고도 막 싸우려고. 충동 조절장애라는 것이 일어나요. 충동이 일어나서 소리를 질러고 막 그래요. 지금 이런 환자들이 요새는 너무 많아져가지고 여러분들도 아마 주위에서 많이 볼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는 환청이 일어나요. 기강이상이라는 것이에요. 그건 이것이 가서 이제는 육체적으로 나타나요. 육체적인 병으로 진행되기를 시작을 해요. 소화기계통으로 들어가서 위장장애가 막 일어납니다. 이것이 심장으로 가가지고 심장병이 걸립니다. 뇌로 올라가서 뇌가 상하기 시작하고 뇌졸중이 일어나고 뇌의 이상 상태가 막 일어납니다. 기관지계통을 가서 항상 콜록콜록하고 기침하고 감기 잘 기관지계통으로 갑니다. 그리고 정신 심리계통으로 가서 이제 분열 증상이 일어나고 막 그럽니다. 심지어는 육체적인 암까지 발전됩니다. 이러한 무서운 병, 외상 스트레스 충분히 쌓여있는 이 사람들에게 우리 하나님께서 주신 중요한 치료가 뭐냐면 무지개. 오늘 이 무지개만 깨달으시면, 이 무지개, 주신 하나님께서 주신 이 무지개의 뜻만 깨닫고 믿으시면 오늘 완전히 해결됩니다. 이제 이 무지개가 뭐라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보여주시냐? 불안해하지 마라. 근데 이것을 딱 겪은 다음에 이 사람들과 이 생물들이 구름만 끼면 난리야. 불안해서 난리야. 또 비 온다, 비 온다. 왔다. 막 불안해서 어쩔 줄 모르는 거지. 그래서 평안 좀 해. 무지개 보실 때 여러분은 이것을 꼭 하나님의 명령이요 약속으로 꼭 보시기 바랍니다. 불안해하지 말고 평안하라고 하시는구나. 항상 무지개를 그렇게 보시기 바랍니다. 무지개 그냥 아름답다 그렇게만 보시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평안하라 하시는구나. 불안해하지 말라고 하나님께서 내게 명령으로 지금 주시고 계시구나. 평안해야 돼요. 하나님께서 평안하라고 하는 명령이다. 꼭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요, 무지개를 보는 모든 사람들에게 평안을 주고 계세요. 하나님은 평안을 주시는 것이 목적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잘 믿는 사람은요, 항상 이 평안을 갖게 되어 있어요. 이 사람이 잘 믿냐, 못 믿느냐를 여러분들 영분별 하시려면요, 뭐 보셔야 하냐면 이 사람이 평안하냐, 평안하지 않냐, 그것을 보시면 돼요. 분명히 시편 4편 7절로 8절 말씀에 하나님 잘 믿을 때 이 다윗은 이렇게 말해요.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나이다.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시로다. 하나님은요, 왜 나를 하나님 믿게 만드셨냐? 이렇게 평안하게 살게 하시려고 하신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그렇게 살게 하신 하나님이시죠. 절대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벌 주시려는 것이 뜻이 아니에요. 예레미야 29장 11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내가 나를 아는데 재앙이 아니야. 너희들 재앙 내리는 게 내 뜻 아니거든. 내가 나를 보니까 <laughs> 나 그런 생각 하나도 없어. 곧 평안이요 너희 장래의 소망을 주려 하는 생각이라. 나 그 생각밖에 없어. 너희들에게 평안 주고 너희들에게 소망 주려는 게 내 생각이야. 재앙 주려는 건 절대 하나도 없어 하는 것이 하나님 말씀이에요. 하나님 약속이에요. 꼭 이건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평안 주시려는 것이 아니야. 절대 앞으로 홍수 아니야. 하나님께서 나에게 평안 주시. 이건 예수님이 내게 주신 게 뭐예요? 예수 믿고 받은 게 뭐예요? 성경 14장 27절에 내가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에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아라. 불안해하지 마. 내가 너희에게 준 게 평안이야, 평안. 여러분, 꼭 이제부터 이 하나님의 생각 따라서, 우리 예수님의 뜻 따라서 평안하게 꼭 사시기 바랍니다. 평안의 마음 먹고 사시기 바랍니다. 이 경지에 꼭 도달하셔야 돼요. 항상 무지개를 볼 때마다 나 평안해야 돼. 하나님께서 불안해하지 말고 평안하라 하셨고 늘 깨우치시기 바랍니다. 이 예수님께서 주신 그 복음들이 많은지 몰라요. 좋은 복음이 많은지 몰라요. 좋은 말씀이 많은지 몰라요. 그 말씀을 주신 중요한 목적이 있어요. 그게 요한복음 16장 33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에게 내가 이렇게 일러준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세상에 나가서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거라. 절대 불안해하지 마. 내가 다 세상 이겨놨어. 그러니까 너희들 세상에 환난 일어나도 절대 불안해하지 마. 평안해 하고 우리 예수님께서 약속해 주셨어요. 그래서 예수 믿는 것이에요. 그럼 저희 동네 사람이 무슨 재미로 그렇게 예수 믿어? 그렇게 열불나게 교회 다녀? 저한테 그랬거든요. 그래서요, 예수 믿으니까 너무 평안하세요. 너무 좋아가지고 저희 집이 얼마나 제가 예수 믿기 전에 너무 어려운 일들이 많이 일어났어요. 그걸 조금 갖다 붙여도 공기라는 것이 나가지고 제가 여기저기 공기를 시작을 하고, 우리 아버님이 여기가 곪아가지고 여기서 막 고름을 만큼 살을 파내서 막 내고, 큰 형님이 결핵이 걸리고 작은 형님 그 작은 형수가 그냥 미쳐버리고 살 수가 없었어요. 우울증에 걸렸어요. 그때는 우울증이라고 하는 것도 몰랐어요. 그런데 제가 지금 보고 보니까 그때 우울증이 제가 걸린 거예요. 매일마다 슬펐어요. 나는 왜 이런 집안에 태어났어? 이렇게 고생을 해야 돼. 이런 꼴을 당하고 살아야 돼. 근데 예수 딱 믿고 나니까요, 평안해지기 시작, 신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깃털 같다는 말을 많이 해요. 내가 막 깃털 같은 거예요. 그렇게 우울증 걸리면 몸이 무거워지거든요. 그런데 편해지는 거예요. 그 먼 길을 새벽 기도로 다니는 거예요. 한 3km 돼요. 새벽 기도를 신나는 거예요. 평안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에 다니고 그래서 예수 믿는 거예요. 그건 여러분들 이렇게. 네, 이어서 어떤 상태에 이르야 되냐면 다윗이 한마디예요. 다윗이 시편 131편 2절 말씀에 다윗이 이렇게 말해요. 실로 내가 내 심령으로 고요하고 평온하기를 어떠냐? 어떤 사람이냐? 젖된 아이가 그 어이 품에 있음 같게 하였나니 내 중심이 젖된 아이와 같도다. 젖 딱 물었다가 포만해져서 잠든 그 상태. 얼마나 평안해요. 여러분들 꼭 이런 상태 오늘 들어가시기를 축복합니다. 바로 무지개는 이걸 누리려고 한 것이에요. 그 다음에 둘째로는요, 이 무지개는요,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이에요. 무서워하지 말란 말이에요. 두려워란 말이에요. 무지개를 보고 너희 담대져, 막 떨지 마. 공황 상태 그렇게 벌벌 떨지 마. 두려워하지 마라. 이 마음에 일어난 이 공황장애, 공황, 스트레스 장애 입은 우리 마음 벌벌벌 떨리는 거, 이것을 깨우치려는 거예요. 야, 이거 명령이야. 이 무지개 명령이야. 너 두려워하지 마라. 담대해 하고 명령 내리는 거예요. 그리고 약속이에요.
너 담대하게 해줄 거야. 하고 약속하는 겁니다. 아브라함이요. 하나님 명령 따라서 이제 잘 믿으려고 딱 출발해서 정든 고향산천 떠나가지고 어디까지 왔냐면 이 가나안 땅까지 왔어요. 그런데 이 가나안 땅에서 전쟁이 일어나고 별일 다 하고 어떤 때는 마누라를 뺏길 지경에 들어갔고요. 북한은요 배신하고 나가 그래서 세금 내줬어요. 저 고모라, 소돔 고모라 지역에 살기 좋은데 지가 딱 차지하고 살겠다는 거예요. 가서 살아라 하고 딱 떼줬는데, 아 그럼 사는 데에서 전쟁이 일어난 것이에요. 세계 대전쟁이 일어났어요. 그래가지고 그게 대표가 버렸네. 저런 길러놓은 동정들 싸움 준비를 딱 시켜서 쫓아가가지고 이겨서 이런 데려갔는데, 이 전쟁을 치르고 나면 외상후 스트레스 증후군을 앓게 돼요. 그래서 이 아브라함도 이렇게 딱 자기 조카 그리고 많은 것을 얻어와서 십일조까지 바치고 났지만 외상의 스트레스 장애를 이제 입게 된 거예요. 그냥 팔팔팔 떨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창세기 15장에 사건 나타난 하나님이 그때 나타난 거예요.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첫 마디가 뭐냐면요, 이 아브라함에게 복준다는 말하지 않고, 야, 두려워하지 마. 근데 아브라함에게 지금 중요한 것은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에요. 그래서 15장 1절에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아라. 나는 네 방패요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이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영음으로 들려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지금 선포하는 여호와의 말씀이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의 방패다. 너를 다 지켜줄 거야. 전쟁 날 거 무서워하지 마. 두려워하지 마. 믿는 사람이 뭘 하나님 믿는 사람이 두려워해. 담대 말씀하신 것이. 여러분, 이 음성 들으시길 축복합니다. 그리고는 이 무지개를 통해서 뭘 주시려고 그러냐면요, 믿게 해주시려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나를 보호해 주신다. 나를 지켜주신다. 내가 이 말씀을, 이 약속을 내가 너희하고 해서 이 무지개를 내가 볼 거야. 내가. 너희들 물론 보지만 내가 볼 거야.
내가 무지개를 보면 이걸 꼭 기억할 거다. 그러니까 이것을 꼭 믿으라. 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라는 것입니다. 이 언약을, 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라는 것이에요. 나도 기억할 거니까 너희도 꼭 이걸 기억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계적으로 유명한 무지개라고 하는 시가 있어요. 그 윌리엄 위저드라고 하는 그 시인이 쓴, 영국 시인이 쓴 무지개라는 시입니다. 그 시에 저 하늘의 무지개를 바라보면 내 가슴은 두근거리네. 나 어려서도 그러했고 어른이 된 지금도 그러하고 나 늙어서도 그러할 거야. 그렇지 않을진데 나의 목숨을 거두소서. 어린이는 어른의 아버지, 바라건대 내 생의 하루하루가 자연을 그랬는데 이 자연을 그때는 신을 자연으로 했어요. 그래서 자연을 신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이어지기를 하고 점점점. 이 무지개를 보고 이렇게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믿는 이것이 계속 생겨야 돼. 믿음을 가져라, 믿으라 하는 그런 말입니다. 이 성경에서요, 무지개는요, 하나님이 나타나면 하나님을 본 사람은 딱 무지개를 봐요. 에스겔 1장 28절에 그 사면 광채의 모양은 비오는 날 구름에 있는 무지개와 같으니 이는 여호와의 영광의 형상의 모양이라. 내가 보고 그 엎드려 말씀하시는 자의 음성을 들으니라 그랬어요. 하나님이 무지개가, 그게 뭐냐? 그 무지개가 하나님 형상의 모양이라, 영광의 형상의 모양이라고 그랬어요. 이 영광의 형상을 늘 바라보며 사시기 바랍니다. 밧모섬의 요한 사도에게도 앞으로 전해질 복음을 이제 전하는 천사가 딱 보일 때 이게 보였어요. 그리고 천국을 딱 보였는데 요한계시록 4장 3절에 앉으신 이의 모양이 벽옥과 홍보석 같고 또 무지개가 있어 보좌에 둘렸는데 그래요. 천국에는 무지개가 많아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믿음의 마음을 가지면요, 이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하나님을 바라봐라. 하나님을 믿으라. 하나님만 늘 보고 살으라 하는 말입니다. 믿고 살으라는 말입니다.
요한복음 14장 1절에 두려워하고 있는 예수님이 올라가신다고 그러니까 두려워하고 있는 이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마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어라. 떨지 마. 내가 간다고 떨지 마. 난 믿어. 믿기만 해라. 믿으라고 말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역사가 일어나는 건 내가 믿음이 있냐 없냐, 또 믿음이 지금 강하냐 안 강하냐 뭘로 아냐면요, 내게서 역사가 일어나느냐 안 일어나느냐 보면 알아요. 베드로와 요한이 믿음이 충만해가지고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뭐 일어나 걸어가 하고 붙여줘 버렸어요. 아, 이 소리를 듣고 난리가 났어요. 야, 어떻게 해가지고 저런 사람이 낫냐, 안전뱅이가 이러니. 네, 어떻게 해가지고 당신들 낫습니까? 그러니까 내가 우리가 이렇게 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음으로 이 이름이 너희 보고 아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하니 낫게 하였느니라. 무지개를 보고 믿음을 얻으시는 것이, 믿으라고 하는 명령을 받고 믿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주신 거예요. 이 무지개의 언약을 주신 것입니다. 뭐 하나님은 나만 보고 살아. 이 무지개의 형상이 나만 보고 살아. 항상 구름에 비온 위에 나타나는 때만 무지개 보시지 마시고 이라는 무지개만 꼭 보고 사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영안이 열리시고 영안 안 열리면 믿음으로 이렇게 항상 이 무지개만 보고 사시기 바랍니다. 어떤 사모님 간증이에요. 고백이에요. 성격이 쾌활하고 그리고 아주 꽤 멋지셨어요. 그리고 아주 그 말도 잘하고요. 그리고 명랑하게 그를 살았어요. 그런데 어느 날 목사님이 떨어지더니 불러놓고 하는 겁니다. 교인들이 그러는데 사택에 쌍나팔이 있어가지고 부끄럽지 못하다. 아니, 그걸 좀 낮추고 조용히 좀 이렇게 지내야 되겠다고. 그냥 이 사모님도 우리 사모님만큼이나 <laughs> 아주 순종적이셨. 예전에서 크게 소리를 하고 막 뭐라 그렇게 하고 싶은데도 딱 시켰어요. 말을 줄였어요. 그리고 막 수수하게 그냥 그렇게 살았어요. 그냥 과묵하게 지냈어요.
얼마쯤 지나가지고 목사님이 들어오시더니, 여보, 요즘 교인들이 그러는데 사모가 너무 촌스럽고 그리고 말도 않고 거만하게 막 그래가지고 교회가 아무 재미도 없다고 자꾸 그러니, 여보, 좀 이제 힘을 내서 좀 생생하게 이렇게 좀 멋지게 좀 그렇게 하고 살아야 되겠다고. 그래서 아, 그래요 하고는 이제는 그동안에 말도 않고 그러니까 저 교인이 먼저 인사해야 인사했죠. 그러고는 입 박 다물고 그랬는데 그 과묵한 사람들은 되게 먼저 인사 못 하잖아. 그래서 아, 안녕하시냐고. 얘는 또 옷도 잘 챙겨 입고 또 멋도 부려보고 화장도 해보고 막 그랬습니다. 목사님이 들어가지고는 목사 사모님이 너무 그냥 이것저것 사치를 하고 그래가지고 그 어려운 교회에서 그래가지고 듣겠냐고. 목사님 때문에 교회 왔다가도 저 사모님 보면은 싫어가지고 <laughs> 나 교회 못 나오겠다고 자꾸 그러니, 아, 둘이 앉아가지고 이거 목사님도 미안하죠. 사모님 보기에. 제일 식상한 목사님이 제일 미안해하는 게 사모님입니다. 항상 사모님에게 미안한 거예요. 항상 교인들이 눈치 보고 살아야 되니까. 그 얼마나 그 고통이 여자로서는 힘들겠어요. 그래서 여보, 우리 이제 우리 마음대로 삽시다. 그냥 당신 개성 따라서 당신 얼마나 하고 얼마나 명랑하고 얼마나 좋았습니까? 그런데 지금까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한두 번인지 이 눈치 보고 못 살겠습니다. 목사님하고 사모님하고 에이, 이제는 사람만 보고 우리 하나님 보고 목회합시다. 하고 오면 오고 하나님 보고 이제 충성합시다. 그랬다고 그래요. 여러분, 하나님만 보고 꼭 사시오. 하나님의 무지개만 바라보고 꼭 사시기 바랍니다. 편하게 살으시라는 것입니다. 담대하게 살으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만 믿고 살으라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